조국 전 법무부 장관 딸의 동양대 총장 표창장 위조 의혹 사건과 관련해 1심 재판부가 유죄를 인정하는 데에는 표창장을 준 적이 없다는 최성해 전 총장의 증언의 힘이 컸습니다. 그런데 최 전 총장이 지난 총선에서 야당으로부터 국회의원 비례대표를 약속받았다는 얘기까지 나오면서 그 진실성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심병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조국 전 장관의 배우자인 정경심 교수는 2019년 9월 6일 전격적으로 기소됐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최성해 전 동양대 총장 최측근에게서 충격적인 폭로가 나옵니다. 최 전 총장이 사전에 철저히 준비해서 검찰에서 표창장 관련 내용들을 터뜨렸다는 겁니다.
준비 없이 그냥 총장 경솔하게 확 터졌는 게 아니고 이게 8월 20일부터 다 준비하고 있었어 학교는. 어떻게 갈 거냐 갈림길에 서가 있었다 이래. 이 조국 편 잘못 들었다가는 상당히 정권 잡으면 학교 문 닫아야 돼.
실제로 최성해 전 총장이 전 동양대 관계자에게 9월 4일 이전부터 준비하느라 바빴다는 말을 한 사실을 취재진이 확인했습니다. 최 전 총장은 학교를 위해서 조국과 붙을 때 세게 붙었다는 말까지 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최 전 총장의 수상한 행보는 또 있습니다. 정경심 교수 문제와 관련해 야당 관계자와 논의를 했다는 겁니다.
27일 바로 서울 올라가가 김병주하고 우동기하고 전부 다 서울 올라가니까 서울서 다 만났죠. 아니 그러면 뭐 최교일 씨가 제일 가까이 있으니까 교감했을 거 아니에요. 우회할까.
최 전 총장은 서울 63빌딩 중식당에서 두 사람은 만났지만 자유한국당 최교일 전 의원은 없었다고 법정에서 증언했습니다. 하지만 최교일 당시 의원은 며칠 뒤 국회에서 믿을 만한 제보라면서 정경심 교수가 대학 캠프를 운영하며 딸에게 일정 금액을 지급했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당시 이런 사실은 동양대학교와 검찰 관계자들을 제외하고는 알 수 없는 내용입니다. 최교일 전 의원은 최 전 총장과 만나거나 전화, SNS 등으로 연락한 사실이 전혀 없고 제보자 또한 그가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최성해 전 총장의 앞뒤가 다른 말도 있습니다. 최 전 총장은 검찰의 압수수색 때 표창장 관련 내용을 처음 알았다고 언론에 밝혔지만 동양대학교는 이보다 열흘 전에 정 교수 자녀 수상과 관련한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최성해 전 총장은 검찰 소환 전에 표창장 관련 내용을 알았던 사실은 인정하면서도 정경심 교수의 잘못임을 다시 강조했습니다.
먼저 이야기를 꺼냅니다. 그게 이제 고려해, 벌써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나중에 문제 되면은 위임해갖고 자기를 했다.
이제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벌써 머리를 많이 썼는 것 같아.
국회의원 총선을 한 달 정도 앞둔 2020년 3월 최 전 총장이 전 동양대 관계자에게 야당으로부터 비례대표 자리를 보장받았지만 거절했다는 말까지 한 사실을 취재진이 확인했습니다. 이런 발언은 그 배경을 두고 논란이 일 수밖에 없지만 최 전 총장은 모든 의혹을 부인합니다.
내가 비례대표, 내 지금 이 나이에, 예?
예.
이 나이에 뭐 국회의원 돼가 초선 의원으로 돼갖고 진짜 젊은 사람들 많은 데서 그 쫄병 생활을 합니까?
음.
<laughs> 절대로 아닙니다.
하지만 최 전 총장은 총선을 넉 달쯤 앞둔 2019년 12월 하순 여러 사람과 식사 자리에서 자유한국당 비례대표 공천 관련 대화를 나눴다고 합니다.
지난주에 총한테 직접 누군가가 들었대. 그리고 전화 통화하는 것도 옆에서 들었는데 비례 높은 순위 받을 거라고 그러네.
자유한국당 후신인 미래통합당의 위성정당인 미래한국당 공천관리위원장인 공병호 씨에게 사실관계 확인을 여러 차례 요청했지만 두 달이 지나도록 답이 없습니다. 최성해 동양대학교 전 총장의 행적이 하나둘 알려지면서 조국 전 장관 딸의 표창장 위조 의혹 사건은 새로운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신병철입니다.